이런 케이스는 금융위원회에 즉시 통보가 되고 최악의 경우에는 대출이 회수가 되고 자금 흐름에 치명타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정부는 최근에 이런 불법 행위가 적발이 될 경우에 관계기관과 공조를 해서 관용을 베풀지 않겠다, 이렇게 공표를 했습니다. 혹시 요즘 아파트 대출이 안 나와서 회사 돈 잠깐 빼서 아파트 살려고 생각 중이신가요? 최근 국세청이 이런 거래들 376건을 적발을 했습니다. 이 중에 234건은 바로 세무조사를 했고요. 이런 사례가 주위에서 많이 보입니다. 아파트 한 채 마련하려고 내가 주인인 내 법인에서 한 32억 정도 빌렸을 뿐인데 어느 날 갑자기 국세청에서 연락이 온 겁니다. 특수관계인끼리 차입금을 너무 과다하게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에 있었던 대표님 사례인데요. 순식간에 수십억의 세금 폭탄과 횡령 혐의까지 걱정을 해야 되는 처지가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 어떻게 해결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국세청 세무조사 피하고 합법적으로 몇 억씩 세금 아끼시는 방법들 알 수 있습니다. 우선 국세청이 최근에 적발한 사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대표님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는 법인과 내 돈을 착각하는 겁니다. 제가 A씨라 그럴게요. 서울의 규제지역 내 아파트를 54억 5천만 원에 매수를 했는데 이 과정에서 자기가 100% 주주인 법인에서 31억 7천만 원을 빌렸고 그 금액을 대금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좀 어렵게 말하면 이걸 가지급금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법인의 돈을 대표이사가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을 하는 순간 세법은 이걸 빌려준 돈으로 간주를 하고 엄격한 규정을 적용을 합니다. 이런 통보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요. 법원이 또 나섭니다. 법원은 법인의 자산을 무단으로 인출한 것에 대해서 심각한 경우에 횡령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과 비슷하지만 약간은 다른 B씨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B씨는 서울 규제지역에 한 42억 5천만 원짜리 아파트를 사고 금융기관으로부터 기업 운전자금 목적으로 23억의 대출을 받았습니다. 이 돈을 사업과 전혀 무관하게 아파트 사는데 사용을 했습니다. 이건 명백하게 대출 용도 외 유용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케이스는 금융위원회에 즉시 통보가 되고 최악의 경우에는 대출이 회수가 되고 자금 흐름에 치명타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정부는 최근에 이런 불법 행위가 적발이 될 경우에 관계기관과 공조를 해서 관용을 베풀지 않겠다, 이렇게 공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부의 감시망이 서울에만 머무르지 않고요. 이미 풍선 효과가 예상이 되는 동탄과 구리까지 조사 대상을 확대를 하고 전국적으로 촘촘하게 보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가지급금 문제를 제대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 명확한 증빙 서류를 구비를 해놔야 됩니다. 법인에서 돈을 빌릴 때 반드시 차용증 작성을 하고 이사회의 승인을 얻고 의사록을 남겨놔야 됩니다. 대표이사가 마음대로 돈을 빼간 게 아니라 회사의 공식적인 절차를 거쳐서 빌린 거라는 증거를 남겨둬야 됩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이자를 주고받아야 되는데요. 돈을 빌린 대표가 법인에 4.6%씩 매달 꼬박꼬박 이자를 계산해서 법인에 지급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정상적인 금전 거래였다는 걸 입증을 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상환 계획을 명확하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이자만 낸다고 끝은 아니고요. 빌린 원금을 어떻게 갚을 것인지 구체적으로 상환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또 해야 됩니다. 이런 게 없다면 국세청은 대표이사가 돈을 갚을 의지가 없었다고 판단을 합니다. 이런 형식적인 건 기본이고요. 이렇게 형식적으로 잘 갖춰 놓았더라도 리스크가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고요. 횡령이 아니라는 걸 또 증명을 해야 되는 추가 문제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목돈을 뺄 때 이익소각을 한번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이익소각은 세금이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금을 좀 아끼기 위해서 배우자한테 증여를 하고 나서 이익소각을 하는 방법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도 세금 리스크가 좀 있는 게, 일부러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조세 회피 목적으로 이걸 했다고 하면 세금이 부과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올해부터는 증여받은 주식은 1년이 지난 후에 매매를 해야 세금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약간은 복잡하긴 하지만 법인에서 큰 돈을 뺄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될 수는 있습니다. 우선 이런 상황에 지금 법인에 돈이 많이 필요하다면 이런 형식적인 문제와 이익소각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상담하시면서 좀 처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두시면 제가 직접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